이번에 강의하게 될 노자 도덕경 제34 성대장이라고 말하는 것은 큰 것을 이룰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큰 것을 이룬다라는 것은 대업을 성취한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대업은 어떻게 한 대에서 대업이 성취되는 것이고, 또한 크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대업을 성취하려면 항상 노자는 반대가 되기 때문에 큰 것을 이루려면 작은 것을 가져야 반대로 큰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방법론인 것입니다. 그러면 진정으로 크다라는 그 본체는 어디에서 출발하고 있는가? 도대체 무엇이 큰 것이기에 우리는 이러한 큰 것을 이루어야 하는가? 그건 다른 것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도라고 하는 것이 큰 것인 것입니다. 이것은 앞에서 봤던 것처럼 도대, 도가 크고, 천대, 하늘이 크고, 지대, 땅이 크고, 인역대라, 사람 역시도 큰 거라고. 바로 이와 같이 우리는 큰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것을 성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큰 것을 가지지 못했다면 큰 것을 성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크다라고 하는 본질과 큰 것을 성취할 수 있는 바로 방법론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게 성대라는 두 글자의 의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에서 자, 이 성대라는 대자는 무엇으로 출발하느냐? 우리가 예전에도 말했듯이 노자라고 하는 거 항상 수미상관법, 첫 부분하고 꼬리 부분이 서로 일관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대자로 시작해서 대자로 끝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수미상관법이라고 한 것입니다. 자, 끝부분을 보면 능히 그 큰 것을 성취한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 바로 대도를 성취하는 것입니다. 대도를 성취하는 것이 대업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노자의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첫 부분과 끝부분이 맥락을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대라고 하는 거, 이거 간단한 논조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대도라 하는 것을 우리가 대도로 성취하면, 대도를 성취하면 그건 대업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큰 것을 성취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이런 대업을 하고 싶으시면 뭔 일을 먼저 해야 되느냐? 대도를 먼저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도의 본체가 어떤 것이냐? 대도 범해요. 대도라고 하는 것은 마치 물 위에 떠 있는 것처럼, 이 말은 떠 있다라는 말 속에는 뭔 뜻이 되냐면 바로 무정, 일편, 어느 한쪽에 치우쳐져 있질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뜰범자 뜻인 것입니다. 대도라 하는 것은 어느 한쪽에 있지 않다라는 말은 뭔 말이냐? 이건 쉬운 표현으로 말하면 작다라는 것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한 번 작은 것은 큰 것이 될 수 없는 것이고 한 번 큰 것은 작은 것이 될 수 없는 것. 이것은 뭐냐? 이건 도의 본체가 아닌 것입니다. 현상에서 나타난 현상이 되는 것입니다. 현실입니다. 그래서 도의 본체는 뭔 말이 되느냐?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바로 이와 같이 일정한 체가 없이 모든 것에 여기다가 한 글자를 붙여서 보면 뭐가 되느냐? 범응, 널리 널리 응할 수 있다가 되는 것입니다. 더 부연해서 설명하면 범응곡당이라, 널리 널리 응하고 굽이굽이 어디든지 해당될 수 있는 것, 이게 범자 뜻인 것입니다. 대도라고 하는 거 바로 이와 같이 모든 데에 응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모든 데에 범응곡당 한다라는 것이 뭐냐? 왼쪽으로도 갈 수 있고 오른쪽으로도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요즘의 천체하고는 다르지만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 문헌에서는 좌선, 왼쪽으로 선회한다. 달이라고 하는 것은 오른쪽으로 선회한다. 한 번 왼쪽으로 선회한 태양은 다시 우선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도라고 하는 것은 좌우에 국한되지 않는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이다. 어느 곳이든지. 그래서 범자는 뭔 뜻을 가지고 있냐? 어느 일정한 곳에 맥히지 않고 집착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위무착이란 말을 기과자오에서 보면 뭔 말이 되느냐? 신용무방, 신비한 작용은 일정한 곳이 없다. 그리고 조화가 두루두루 모든 곳에 미친다. 바로 이것이 허위무착의 뜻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데에 적용할 수 있는 것. 자, 이렇게 보면 도라고 하는 것은 허위무착이요 신용무방이고 조화가 두루두루 모든 데에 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물이 시지 생이로되 불사하고, 자, 이 우주 사이에 존재하는 만물은 뭐에 의해서 태어나느냐? 대도에 의지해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도에 믿고서 태어나지만 도라는 것은 어떤가? 이게 내가 놔줬다라고 말 한마디 한 적이 없다. 이게 또 공성에 불명유하고 아무리 그 일이 이루어져도 내가 두었다 이름하지 않고, 이 말은 뭔 말이냐? 대도에 의해서 이 공이라고 하는 것이 하늘로 보면 사계절 운행하는 것이 공인 것입니다. 사계절이 운행하면서도 그것은 대도가 내가 한 일이라고 둔 일이라고 이름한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양 만물이로되 불이주어, 도라는 것은 만물을 사랑으로 길러줬지만 내가 길러줬으니까 내가 만물의 주인이 돼야 되지만 주인 노릇도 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주도 되지 않는다.
자, 모든 것은 낳아주고 길러주고 완성시켜 주면서도 그것은 내가 했다라고 나를 내세우지 않는 것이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문장에서 말 한마디 없고 내가 두었다라고 이름 붙이지 않고 거기에 주제도 되지 않는 것은 뭐라고 할 수 있느냐? 바로 그것이 무욕이다. 이와 같이 언제나 욕심이 없는 것이다. 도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항상 욕심이 없다. 길러줬을 뿐이지 거기에 주인 노릇 한 적도 없고 만물을 낳아줬지만 낳아줬다고 말 한마디 없는 건 뭐냐? 이처럼 항상 욕심이 없는 것이다. 욕심이 없는 자리에서 보니까 가명어 소요 가히 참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름해야 할 것이다. 자, 이 소자는 뭔 뜻이냐? 이 소라고 하는 것은 없는 것이고, 없다라는 것은 근본짜리기에 그런 것이고, 바로 그것은 보이지 않는 도의 세계다. 이게 왜 소자가 쓰느냐? 주인 노릇 하지 않고 말 한마디 하지 않고 내가 있다고도 말하지 않느니 사람들은 모른다라는 것이에요. 보이지 않고. 그래서 사람들은 때로 도를 적다라고 말하게 된 것이다. 이게. 그런데 자, 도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서 항상 보이지 않고 작게 작게 자기 자신을 숨기는 것인데, 만물이 귀원이로되 만물을 잘 길러줬더니 주인 노릇을 하려고 안 해도 길러줌을 당한 은혜를 입은 만물들은 어떨까? 오라고 하지 않았지만 만물이, 모든 만물이 다시 도로 돌아오지만, 그렇게 해서 만물이 찾아와도 그래, 이번에는 내가 주인하겠다고 그러지도 않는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돌아오는데도, 이게 사람으로 보면 만백성이 돌아오는데도 임금 노릇 하려고 생각을 안 해버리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할까? 오히려 그분이 주인 안 될까봐 임금으로 추대해서 위대하게 만든 것처럼 주인 노릇을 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모든 만물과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추대하게 된다. 그래서 나타난 현상으로 이름 붙이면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게 바로 이 소리가 뭔 소리냐?
도라고 하는 것은 항상 보이지도 않고 작게 작게 그렇게 자신을 감추니까 오히려 작게 하니까 반대로 뭐가 만들어지느냐? 위대하게 만들어진 것이다. 이게 방법론이에요. 이게. 자, 대자가 여기에 대자로 다시 나온 것입니다. 왜 대도가 다시 현실 속에서 이렇게 크게 부각될 수 있는가? 항상 자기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왜소하게 갖췄기 때문에 거기에서 얻어진 것은 반대로 크게 나오더라. 자, 여기에 말한 대자는 현상에서 모든 것이 있게 되고 지엽적인 것이고 만물이 있는 것이다. 바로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작은 것이 그렇게 작게 가졌던 것이 오히려 큰 것을 다스릴 수 있고 무라고 하는 존재가 오히려 유라고 하는 것을 제어해서 가질 수 있다. 이래서 커진 것이다. 다시 보면 애양만물이라고 하는 것이 상무역이 뭐냐? 이게 바로 욕심이 없다라는 것은 뭔 말이냐면 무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만물을 길러주면서도 무심으로 하니까 마음이 없으니까 주인 노릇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만물을 놔주고도 말 한마디 없는 것은 뭐냐? 욕심이 없다라는 건 무심하니까 내가 길러줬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가정사로 말하면 왜 그렇게 부모님들이 애지중지 키워놓은 자식하고 나중에 잘못될 수가 있느냐? 분명히 수많은 자식들은 부모님에 의해서 태어나고 부모님에 의해서 사랑으로 길러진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자식이지만 개체로 생각하지 않고 항상 내가 너를 키워줬느니 너는 내가 키워줬으니까 내 말을 들어야 하느니 이와 같이 부모님이 부모님의 공덕을 내세우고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주인 노릇을 하려고 하니까 바로 자식이 은혜를 입어서 부모님에 의해서 컸지만 개체로서의 그 속성을 지배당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잘 길러주고도 부모와 자식 간에 벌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건 뭐 때문이냐? 욕심.
자식에 대한 욕심이 과도해가지고 자식을 과도하게 절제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부모님의 사랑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길러주고 낳아주고 이런 큰 은혜가 있지만 거기에 자식에 대한 욕심이 붙으니까 자식들에게 항상 주인 노릇을 해야 되고 너는 내가 아니었으면 너는 없을 거라고 이와 같이 공로를 내세우니까 자식과 부모하고도 잘못될 수가 간혹 있는 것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서 우리는 부모 입장에서도 자식을 길러주되 무심으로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식에 대해서 너무나 지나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길러줬는데 오늘날 너가 이렇게 하냐고, 이런 욕심을 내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뭔 뜻이냐? 천지는 이처럼 자기 할 일을 다 해주고도 상대방에 대해서 욕심이 없이 무심으로 모든 조화를 이뤄주는 것입니다. 바로 자기 할 일을 하면서도 상대에게 욕심을 안 내니까 성덕대업지시라. 바로 성덕대업이 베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고 만물이 불여 성인동우라. 이렇게 하늘은 만물을 고무시켜서 그렇게 키워줘도 성인오도로 함께 걱정도 하지 않고 그저 자기 할 일 하고 끝내는 거라고. 바로 이와 같이 우리는 부모의 역할이 부모로서의 해주는 데만 그쳐야지 너무나 자식에게 마음을 두어서 자식을 내 하고 싶은 대로 만드는 자식, 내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자식을 욕심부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무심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그래서 성인도 종불위대라는 대자가 무슨 뜻이냐? 종불위대라. 성인은 끝까지 자기가 모든 일을 크게 했다. 모든 일을 내가 많이 했다. 모든 일을 내가 그런 것을 다 뒀다. 이런 생각을 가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끝내 크게 하지 말라고 하면, 크게 하지 말면은 반대로 뭐가 나옵니까?
적게 가져라 이 소리인 것입니다. 성인은 항상 내 공로가 컸고 내 공로가 많았고 내 공로이다라고 하지 마시고 그런 것은 내 공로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반대로 뭐가 나오느냐? 고로 능성지대라. 그러므로 능히 그 큰 것이 이루어진 거라고. 부모님이 자식에 대해서 버려두면 오히려 큰 것을 얻게 되는 거라고. 큰 것을 얻으려고 했다가는 오히려 작은 쪽박을 차게 된 거라고. 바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이 논리구조도 어디에 속하는 것이냐? 상반성, 반대가 되고 있는 것. 우리가 너무나 크게 바라면 오히려 얻어지는 것이 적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게 바라면 오히려 얻어지는 게 크다. 바로 이것이 뭐에 작다가 붙어 있느냐? 무심. 욕심을 좀 내지 말라고. 자, 성인 다중현상은 성인은 모든 것을 많이 가졌다고 또 거기를 중하게 생각하는 다중적인 모든 것들을 많이, 모든 것을 중히 이런 현상은 바로 그 크게 하려는 생각, 또 많게 하려는 생각, 그건 내가 했다라는 생각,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대부분 모든 사람에게 많고 중하고 하는 현상을 가지는 것이다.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내가 했다라고 바로 정치 이야기는 할 수 없는 것이고, 김용옥이가 이 김용옥 도울 선생에게 말 잘한 분인데, 만약에 내 자식이 나를 크게 키울라 하고 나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라고 한다면 나는 화를 낼 것이다. 그러면 내 자식이 나에게 해야 할 일이 뭐냐? 바로 자기 아버지의 훌륭한 사상을 계승해 가지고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다. 여기에서도 모든 걸 키우려 하고 많이 있게 하려고 하고 소유하게 하려고 하면 도리어 뭐가 나올까? 고생만 실컷 하고 얻어지는 공은 적게 되는 것이다. 로이소공이라. 힘은 들고 얻어지는 공은 적다. 왜 힘이 드느냐? 유의이니까. 억지로 했으니까. 바로 억지로 하다 보니까 되지 않은 일이 있다. 되지 않은 일이 있다라는 것이 공이 적다라는 것이다.
자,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노자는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고 있는가? 여기에서 사람은 욕심을 내면 목적을 위해서 움직이게 된다 이 소리예요. 목적을 위해서 움직이면 안 되는 일밖에 없다. 바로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움직일 때 그 얼마나 힘드냐. 그렇다고 되는 일이 있냐? 얻어지는 게 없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문장의 결론은 뭐냐? 대도로 시작한 이 문장이 대도라 하는 거 무심으로 하셔야 대도를 얻을 수 있다 이 소리예요. 욕심으로 대도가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람은 욕심을 부리면 큰 것이 얻어진 게 아니라 오히려 큰 것을 잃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대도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대업을 성취하시려면 욕심을 부리지 마시라고. 욕심을 부리는 날부터 힘들고 되는 일은 없는 거라고. 자, 여기에서 위대한 도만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사를 살면서도 욕심을 부리시면 그날로부터 그 저녁으로부터 고민에 빠지기 시작한다라는 거. 고민한다고 되면 좋겠지만 고민으로 안 될 때 어떻게 되느냐. 구양수 추성부에 나오듯이 구양수 추성부가 어떤 의미냐면, 자, 사람에게 있어서 흰머리는 가을바람이 주었는가? 사람의 가을바람은 어디에서 불어오는 것일까? 자기의 힘으로 미칠 수 없는 걸 생각하고 자신의 지혜로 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하는 데에서 내 머리는 성성하게 흰머리가 난 거라고. 가을바람이 내 머리에 백발을 내려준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할 수 없는 일을 욕심내어서 하는 데에 가을서리는 내리는 거라고. 바로 그것이 모든 욕심이 사람을 늙게 만드는 것이고 사람을 쇠진하게 만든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 일상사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욕심을 내지 않을 때 대업과 대도로 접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장의 근본 종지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강좌에 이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